이 세상은 아무리 좋고 사랑스러워도 영원히 살 곳이 아닙니다. 언젠가는 떠나야 하는 것입니다. 진짜로 천국을 믿는 사람들은 이 세상 부귀 다 무가치하게 여깁니다. 마치 돌을 들고 가던 사람이 금덩어리를 발견하면 미련 없이 돌덩어리를 던져버리는 것과 같이 바울은 천국 보화를 발견한 후에 세상의 것들은 배설물로 여기고 다 던져버렸습니다. 그의 간절한 소원은 빨리 몸을 떠나 주님과 함께 천국에서 살기를 원했습니다. 그러나 이 땅에서 할 일이 있어서 살아야 된다는 가치를 느꼈던 것입니다. 우리가 천국 가기를 사모하는 이유는 사랑하는 이들이 먼저 그곳에 많이 가 있기 때문입니다. 꿈에도 그리던 예수님도 볼 수가 있기 때문입니다. 천국은 손으로 지은 집이 아닌 하나님이 지으신 아름다운 곳입니다. 세상의 아름다운 풍경은 천국의 모조품에 불과합니다. 우리가 죽음을 두려워하지 않는 것은 우리가 갈 천국집이 바로 죽음 저편에 있기 때문입니다. 천국에 가면 밤낮 하나님을 섬기며 기쁨이 넘치는 삶을 살 것입니다. 천국은 반갑게 상봉하는 장소입니다. 이산가족 상봉하듯 한때 죽었다고 슬퍼하던 사랑하는 식구들을 다시 만나게 될 것입니다. 그런데 이렇게 좋은 천국에 내가 들어가지 못한다면 천국이 좋다 한들 무슨 소용이 있습니까? 내가 들어갈 수 있다는 것이 기쁜 것입니다. 추석에 귀성열차표 예매한 자만이 그날이 오면 고향에 갈 수 있듯이 천국 가는 열차표 세상 살아있는 동안 예매한 자만이 천국 들어가는 열차를 탈 수가 있는 것입니다. 오직 단 한 번의 기회 살았을 때뿐입니다. 옛날 항해하던 배 한 척이 폭풍에 표류하다 무인도에 파선했습니다. 모두가 섬에 갇히고 말았습니다. 다행히 몇 달 양식과 종자씨가 있었습니다. 사람들은 땅을 파고 씨를 뿌리다가 땅속에서 금덩어리를 발견했습니다. 정신없이 금덩어리를 파다가 씨 심는 것을 잊었습니다. 어느새 곡식이 떨어지고 그제서야 씨를 심으려 했으나 때가 늦었습니다. 사람들이 쌓아놓은 금덩어리 옆에서 다 굶어 죽었다고 합니다. 많은 세상 사람들이 이런 삶을 살고 있습니다. 세상에서 천년만년 살듯이 재물 쌓느라 정신이 없습니다. 죽음의 순간이 왔을 때 비로소 때가 늦었다는 것을 깨닫고 탄식합니다. 산더미같이 쌓은 재물 옆에서 빈손 들고 가는 것입니다. 그러나 천국 가는 열차표 예매한 자들은 걱정이 없습니다. 죽음이 찾아올 때 천사들이 마중을 나옵니다. 그래서 어떤 신자는 죽음의 순간에 외치기를 아, 천사들이 가득합니다. 나를 오라고 손짓하며 부르고 있습니다. 또 어떤 신자는 아, 예수님이 지금 저기 계십니다. 아주 다정한 얼굴로 내게 팔을 내밀고 있습니다.
또 어떤 신자는 폐암으로 죽어가면서 나는 이제 우리 집으로 가요. 부모님에게 말할 때 부모님이 말하기를 얘야, 여기가 네 집인데 도대체 어디를 간다는 것이냐. 아니에요. 하늘나라가 우리 집이에요. 기뻐하며 떠나갔습니다. 아무리 천국이 좋아도 내가 못 들어간다면 소용이 없습니다. 그러나 천국문은 언제나 누구에게나 열려 있습니다. 살아있는 동안 오직 예수님이 활짝 열어놓으신 십자가의 길로 오기만 하면, 보혈을 지나 오기만 하면 천국문에서 하나님이 다 받아주십니다. 십자가 앞에 나와서 일생의 지은 죄를 뉘우치고 고백하고 회개하기만 하면 예수님의 흘리신 보혈의 피가 흰눈보다 더 희게 씻어주십니다. 그래서 죄 씻음 받은 자들만이 들어갈 수 있는 곳이 천국입니다. 죄 있는 자들은 죄를 그대로 가지고서는 절대 들어갈 수가 없습니다. 그래서 예수님은 회개하라, 천국이 가까웠느니라 외치고 계신 것입니다. 아멘.